네, 이번엔 불교의 호스피스 활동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. 불교 호스피스 협회는 이번 달 창립 십 주년을 맞았다고 하는데요. 한국 불교 호스피스 협회 협회장이신 능행 스님을 만나보겠습니다. 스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네, 네.
어, 이번 달에 한국 불교 호스피스 협회가 창립 십 주년을 맞았다고 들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자, 창립부터 지금까지 그간의 활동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<laughs> 저희가 지금 이제 십 년 됐군요. 어, 저희가 회원을 한 육백 명 정도, 네, 되고 있고요.
음.
저희가 전국에 한 일곱 개의 시도별로 지부가 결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재가자와 스님들이 그룹을 이루어서 지금 전국에 있는 대학병원, 각 대학병원에 그 특히 이제 호스피스 완화의료병동에 배치되어서 마지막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, 어, 호스피스 대상자인, 어, 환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의 그 영적 고통을, 음, 지지하고 돌봄을 제공하고, 어, 있습니다. 뭐 그리고는 제가 또 매년 또 이제 이렇게 세미나도 주최하고, 예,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 마지막 삶 안에서 환자와 보호자들이 삶과 죽음의 질을 좀 높일 수 있을까?
예.
뭐 십 년 동안 열심히 연구하고 또 저희가 임상에 적용하고 그러면서 십 년을 보냈군요.
네. 그 여느 호스피스 그 협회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, 어, 불교의 입장에서 이 호스피스 활동을 해야 되겠다. 어떻게 그 시작을 하게 된 건지요?
예, 뭐 호스피스는 이제 제가, 어, 청주에서 청주 정토마을이라고 하는 호스피스 센터를 한 이십 년 전에, 예, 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, 어, 호스피스 교육, 호스피스 활동, 또 호스피스 센터 뭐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됐는데요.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울산에 그 정토마을 사대 요양병원과 또 정토마을 호스피스 완화의료병동을 운영을 하게 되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전국에 있는 그, 그 암 환자, 말기 암 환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도움이 좀 되자. 그리고 또 주님의 자비의 그 마음이 우리가 사찰을 넘어서 그 다음에 종교를 넘어서 인류애적인 측면에서 접근해서 예, 사람들의 그런 고통과 괴로움을 좀 더 이렇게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힘이 되어주는 일 함께 해보자 해서 시작하게 됐죠.
음. 음. 예. 그 불교 호스피스만의 특징도 궁금한데요. 어, 우리 환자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시는지요?
네, 뭐 당연히 타 종교나 일반적인 호스피스와는 많이 다릅니다. 왜냐하면 그 주님의 가르침에 입각해서 어, 우리가 음, 그 인과응보라는 그 연기적 법칙과 또 그 다음에 이 생이 끝이 아니라 또 다음 생으로 우리가 우리 의식이 또 이렇게 연결되어서 다시 어떤 몸으로 또 재생된다라는 이 재생 연결식의 그 가르침을 중심으로 해서 마지막 남은 시간이지만 좀 더 깊이 있게 화해하고 사랑하고 또 그다음에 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, 또 아니면 최고의 기회, 보다 더 나은 삶을 얻을 수 있는 더 좋은 기회라는 것으로 관점을 변화시켜서 이 죽음이 좀 더 평화롭고 고요하면서 어, 희망스럽게 아, 갈 수 있도록 돕는 것에서는 정말 탁월한 그런 어떤 전문성이 있죠.
네. 음. 음. 네.
불교가. 네.
역시 그 불교의 생사관을 바탕으로 해서 정신적인 측면이나 또 마음을 돌보는 데 큰 힘을 주고 계시지 않나 싶습니다.
네, 그럼요.
네, 그 죽음을 앞둔 이들이 종교를 찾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.
네네.
어, 종교가 없는 사람, 아, 그러니까 비불교 신자였던 분이 이 불교를 통해서 도움을 받은 사례가 있다면 혹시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네. 뭐, 아주 많죠.
음.
네. 뭐, 종교가 특히 불교인 분들도 저희 병원에 많이 오시지만 또 종교가 없는 분도 아주 많습니다. 그럴 때 종교가 있는 분들은 불교를 오랫동안 믿고, 아, 내가 이 몸을 버리면 극락세계 왕생해야지, 내가 극락으로 가야지, 아니면 다시 내가 태어나야지, 이런 계획들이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 마지막 여정을 좀 더 다른 사람보다는 좀 수월하게 할 수 있고요.
예.
그다음에 이제 어, 종교가 전혀 없는 그런 분들에게는 저희가 묻죠. 자, 이렇게 죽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죽게 되면 그 다음 어떻게 될 것 같으냐, 또 어떻게 되고 싶으냐, 음, 그런 이제 그 사후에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본인에게 물어보게 하고 또 스스로가 생각해보고 또 결정짓게 하고, 아, 나는 이번 생에 너무 부예스럽고 정말 잘 못 살은 것 같다.
음. 음.
그래서 나 다시 태어날 싶다면 태어나고 싶다. 그래서 다음 생에 좀 더 잘 살아보고 싶고 좀 더 행복해 보고 싶다라고 하면 돌아가시기 전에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는지, 또 어떻게 하면 또 잘 태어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같이 지지하고 좀 더 큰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당신이 원하는 바로 이렇게 그 여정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돕죠.
네. 네. 역시 그 삶에 후회가, 아, 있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삶을 잘 마무리하는 것이 또, 어, 새로운 삶을 또 맞이할 수 있는 또 준비가 될 수 있겠죠.
그렇죠. 네.
그 이제 이웃 종교에서도 호스피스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 혹시 평소에 교류도 하고 있는지, 하신다면 어떤 도움을 주고받는지도 궁금합니다.
네, 서로가 뭐 천주교, 기독교 뭐 다 같이 우리가 뭐 이렇게 함께 교류를 원불교까지 같이 하고 있는데, 어 저희가 뭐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같이 모여서 그 영적 돌봄을 하고 인간의 영적 고통을 지지하고 돌보는 그런 전문, 전문 봉사자들 모아서 같이 함께 이제 교육도 하고 토론도 하, 토론도 하고 또 임상 현장에서 뭐가 힘든지 어떻게 힘든지 또 우리의 전문성 중에 뭐가 부족한지 뭘 더 보완해야 되는지 그런 토론도 같이 하고 그래서 같이 함께 호흡을 맞추고 협력을 하면서 말기 암 환자들의 그 영적 고통을 조금 더 완화시켜 보자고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예. 음. 예. 네. 또 그런 교류가 있었기 때문에 내일, 아, 사 대 종단 호스피스 협회가 주최하는 음악회도 열리게 되는데요.
네네. 네네네.
어, 불교에서는, 네, 불교에서는 혹시 어떤 준비를 또 하셨는지요?
그렇습니다. 아, 저희는 이제 뭐, 저희는 내일 또 십 주년 기념행사, 그 서울 조계사 안에 있는 우리 그 불교 역사박물관, 역사문화관 거기에서 오후 두 시에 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저희가 연극도 무대에 올리고 또 불교 호스피스 역사, 어, 그동안 어땠는지 사진전도 열고 이렇게 해서 준비를 좀 많이 했고요.
음. 예. 음.
그다음에 저녁에 일곱 시부터는 그 케이비에스홀에서 저희 사 대 종교가 함께 힘을 합쳐서 같이 함께 기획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진행을 해가지고 이제 국제적으로 전 세계 같이 동시에 음악회를 열게 됩니다. 네.
네, 그렇군요.
네, 네, 네.
어, 사 대 종단이 한데 어울려서, 어, 우리 호스피스의 의미를 이렇게 새길 수 있는 아주 은혜로운 음악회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예.
그렇죠. 네.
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, 스님. 한국불교 호스피스 협회 협회장 능행 스님이었습니다.
네, 네.
스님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